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오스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을 위해 라오스의 hot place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라오스는 아름다운 자연과 풍부한 문화를 자랑하는 매력적인 여행지인데요. 지금부터 함께 라오스의 숨겨진 보석들을 찾아 떠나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방비엥입니다. 방비엥은 짚라인, 카야킹, 동굴 탐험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곳으로 특히 아름다운 석회암 카르스트 지형과 맑은 남송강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풍경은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 튜빙을 하면서 강물에 몸을 맡기고 유유자적하는 것도 방비엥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즐거움이죠. 다음으로 라오스의 수도 비엔티안을 빼놓을 수 없겠죠. 비엔티안은 라오스의 역사와 문화를 만날 수 있는 곳으로 탓 루앙 사원, 빠뚜사이 등 아름다운 건축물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메콩 강변에서 저녁 노을을 바라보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은 비엔티안 여행의 묘미 중 하나입니다. 야시장에서 맛있는 길거리 음식도 맛보세요. 세 번째 hot place는 루앙프라방입니다. 루앙프라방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도시로 아름다운 사원들과 전통적인 분위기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탁발 의식에 참여하고 꽝시 폭포의 시원한 물줄기를 맞으며 더위를 식히는 것도 잊지 마세요. 루앙프라방의 야시장에서 기념품을 구경하는 재미도 놓치지 마시고요. 라오스에는 이 외에도 다양한 매력을 가진 곳들이 많습니다. 사천 개의 섬이 있는 시판돈, 코끼리 트레킹을 즐길 수 있는 팍세 등 라오스는 여러분의 여행 욕구를 충분히 채워줄 수 있는 곳입니다. 라오스 여행 어떠셨나요? 아름다운 자연, 풍부한 문화, 그리고 맛있는 음식까지 라오스는 여러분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hot place들을 참고하셔서 라오스에서 멋진 여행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